여기 구서동에 있는 우석 헤리티지 맞습니까?
헤리티지 우석.
아, 헤리티지 우석.
네.
네. 4호라인.
네, 804호고 요거는 계약 면적으로 22.5평형이고요.
네. 네. 네.
여기는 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서향 보고 있네요, 이 집은요.
네.
그럼 방 두 개겠네요.
네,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 넓은 거실, 조금 주방이 별도로 조금 식탁이나 다른 것들을 놓아질 수 있는 곳입니다.
네네네. 아이고. 아, 여기도 뭐, 근데 여기 전체적으로 현관이 크네요.
네, 여기는 현관이 조금 커요. 현관 화장실이 조금 이 집은 크고, 이 집은 거실이 길이가 긴 대신에 조금 큽니다.
네. 네.
한 평 차이지만.
여기도 내나 붙박이장은, 신발장은 뭐 똑같네요.
네. 네.
사면장으로 맞죠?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우산 넣는 자리.
여기가 우산난다.
아, 우산 넣는 자리 거기 있었구나.
네.
그리고 이제 하부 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있고,
네. 신발, 뭐 자주 사용하는 신발 여시면 돼요.
중문은 이거는 그냥 무상.
다 돼 있습니다. 중문은.
그리고 아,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네요.
네.
3베이네요, 맞죠?
네. 저희는 다 3bay, 4bay 구조로 돼 있고, 요 3bay는 전면에 거실 길이가 아주 넓어서 사용하기가 참 좋으세요.
네. 네. 기네요.
거실을 크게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은 이 4, 5라인을 적극 추천하고요.
네. 네.
또 주방이 별도로 돼 있는데 주방이 싱크대가 아주 커요, 여기.
네. 그렇네요. 맞죠?
네.
기역자형이고.
네. 그리고 냉장고도 두 대를 딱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이쪽 하나, 저쪽 하나.
네. 김치 냉장고. 네. 여기는 일반 냉장고.
네, 여기는 일반, 저기는 김치.
네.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에 뭐 다른 거 쓰시고 하셔도 됩니다.
다용도실이네요. 여기
여기는 다용도실이 조금 작은 게 그건데 다른 곳이 크기 때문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다 들어갑니다.
아, 좀 작네요. 여기 세탁기는 근데 들어가잖아요, 맞죠? 그럼 세탁실로 쓰면 되겠네요, 맞죠?
네.
수전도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이쪽은 욕실입니다. 욕실 한번 보실래요?
욕실이 이게 두 개입니까, 한 개입니까?
아니요, 하나.
하나인데 욕조가 있네요, 맞죠?
네, 하나인데 욕조만큼 이 집은 화장실이 큽니다.
와, 욕실이 크네, 네. 네.
다른 곳보다.
두 배 정도? 한 1.5배는 되겠는데요?
네, 네,
여기 똑같이 뭐 거울 이렇게 돼 있고, 비데는 그냥 주는 거죠?
네, 네. 비데는 분양 가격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게 공간이 넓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네. 그래서 다른 아기를 씻기거나 하면 여기서 씻기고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욕실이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공간이 커가지고, 맞죠?
네.
그러면은 여기는 서향, 여기는 그럼 분양가 얼마 붙어 있어요?
여기는 3층부터 9층까지는 오피스텔이고요.
예.
주거용 OT라서 2억 7천이고 10층부터 이제 19층까지는 2억 7,700으로 동일합니다.
2억 7천. 네. 아, 2억 7,700 똑같네요.
네.
그럼 분양가가.
네.
여기가 그럼 안방 개념입니까?
네, 여기는 안방에 또 저기 금정산 view가 아주 좋아요.
아, 이게 밤이라 가지고 맞죠? 밤에 안 가지고.
네, 맞아요.
아, 저기 저렇게 좋네.
저기 금정산 보이죠? 밤이라도?
네, 보이긴 보이네요.
네.
그러면 딱 보이고.
여기 문봉자리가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학생이 있으면 큰 인물이 난다고 해요.
예, 좋아요.
그거는 풍수하시는 분이 얘기하신 거예요.
문봉요?
문봉자리.
문봉자리.
네, 걸을문해가 문봉자리래요.
아, 그 하면 이제 공부가 잘 됩니까?
네, 네.
여기 에어컨 이것도 내나 공짜고.
네, 요것도 이제 옵션에 포함되고.
이건 안방에 근데 수납장 안 들어오네요, 따로.
아, 수납장이 여기는 없는 대신에 이 전면으로 길게 수납장을 하면 가격을 조금 빼드릴 거예요.
뭐가 또 있어요? 예. 아, 추가하게 되면은 분양가 좀 깎아준다 이 말이네요.
네네. 네.
아. 그리고 아까 이 마루 이거는 동화 마루요?
동화 자연마루.
자연 마루.
네, 그란데예요.
그란데. 좋네, 맞죠?
네, 좋죠.
마루가 그러니까 집이 좀 화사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게 장점이 왜 우리들이 마루는 참 따뜻하고 좋은데 너무 뭘 떨어뜨리면 찍혀서 이제 그게 지저분해져서 좀 자주 갈아야 되는데 이거는 그럴 일이 없어요.
예. 예. 찍히니까, 예.
떨어뜨려도 찍혀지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건 좀 좋네요. 내구성이 좋은가 보네요.
네. 네.
요거는 그리고 거실 아트홀이 있고,
아트월. 네.
여기도 뭐 에어컨 요거는 무상, 그리고 조명 이것도 참 예쁘다, 맞죠?
시스템 에어컨. 네. 특이하죠?
예, 예.
예쁘죠?
조명 예쁘고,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이네요.
네. 여기는 작은 방이 확장이 아니라서 조금 작아요.
그래도 뭐 침대하고 뭐 책상 정도는,
네. 침대 이쪽은 놓을 수 있어요. 1인용 침대.
네,
네. 그 다음에 책상 이쪽으로 놓으시면 돼요.
놓으면 되고, 아니면 옷방 같은 거로 써도 될 것 같은데.
네. 식구 작으신 분은 얼마든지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화장실,
여기도 서향으로 금정산이 다 보이고.
서향.
네.
그 천장에 아까 전에 그 말한 거 이것도 설치돼요.
네.
빨래 건조대 설치되고.
건조대 설치됩니다. 위쪽으로. 네.
네네네.
전자동이라서 본인이 뭐 내리고 줄로 하실 필요 없고 깔끔하게.
네. 그러면 여기 이게 제일 작은 평수예요? 또 있어요, 작은?
여기는 작은 평수가 아니고 중간 평수.
아, 중간 평수 22.5평형.
네, 22.5평형이라. 네.
그러면 이제 뭐 제일 작은 거 보러 갈까요?
네.
여기 다 봤잖아요, 맞죠?
네, 맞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일 작은 거 보러 가겠습니다.
네.
네.